안녕하십니까, 장말파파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시작됐죠. 아유, 이제 여름 어떻게 될까 걱정입니다. 여러분도 무더운 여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캠핑 장비 중에서 이제 미니 실링팬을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캠핑에서 캠핑 장비 중에 사계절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텐트 안에 실내에 이 천정에 달아놓고 틀어놓으면은 실내 공기가 순환이 되면서 시원해지는 역할이죠. 겨울에는 난로를 피놓고 위에서 돌리면은 이제 공기가 순환이 돼서 따뜻한 기운이 더 많이 맴도는 거죠. 여름에는 당연히 틀어놓으면은 위에 공기가 순환이 되면서 시원해지는 것이죠. 자, 보십시오. 간단합니다. 조립은 케이스도 저렇게 튼튼하게 들어있고, 자, 이제 날개는 이제 3개. 작동 방법은 이제 무선이 아니고 유선입니다. 유선. 이 자체에 배터리 내장된 게 아니고 그냥 이제 선 연결을 해서 보조 배터리나 USB 아답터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 선이 좀 달렸다는 게 좀 불편하지만은 가격 대비해서는 괜찮죠. 가격이 만 한 몇천 원 주고 산 것 같은데 요거 한 작년에 제가 산 것 같습니다. 아주 잘 쓰고 있죠. 캠핑장 가면은 타프 천장에 매달아 놓으면은 뭐 선선하게 공기 순환도 되고 무더운 여름날 뭐 좋은 역할을 하죠. 저는 텐트 안에서 이제 에어컨을 틀기 때문에 여기 있으면은 시원한 바람이 한테 더 업되는 거죠. 저는 이제 보조 배터리 사용하기도 하고, 이제 선이 길어서 선이 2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선 길이는 여유가 있죠. 그래서 이제 220 코드에 USB 달린 잭으로 전원 공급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전기량도 작게 먹어서 저 USB 용량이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섞으면은 뭐 하루 저녁입니다. 바람이 제법 시원해요. 바람이 시원한 게 괜찮아요. 날개도 크고 천장에 매달아 놓으면은 뭐 애들 다칠 염려도 없고, 아, 텐트에 따라 좀 다르겠네. 저희는 텐트가 좀 높습니다. 높아가지고 타프 위에도 설치하고 텐트 안에도 설치하고 합니다. 그렇다고 제 텐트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저 캠핑칸 아시는가 모르겠네. 캠핑칸에서 나오는 오크돔 L 사이즈거든요. 그 사이즈에 사용하기도 하고, 타프를 쳐서 타프 위에 걸어서 사용합니다. 여름에는. 바람 없을 때는 저것도 뭐 제법 뭐 역할을 합니다.
캠핑장에는 보통 전기가 다 들어오니까 전기 꽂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는 제가 실링팬, 타프팬을 제가 갖고 나왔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장비 중에서 소개해드린다 했죠? 저 다음에는 또 어떤 장비를 가져놓을지 제가 잘 골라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 보십시오. 휴지도 제법 날리죠? 바람 풍량이 넉넉합니다. 휴대하기 쉽고 분해하기 쉽고, 한 가지 참조하십시오. 조팬은 충전식이 아닙니다. 케이블 연결 방식입니다. 케이블이 달려 있어요. 그거 한 가지 단점. 단점이란 단점인데 가격이 싸다는 장점. 가격이 싸죠. 가격이 싸서 쓸만합니다. 자, 여러분, 장말파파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 아, 너무 안 올라갑니다. 초보라서 유튜브 요 동영상 편집하는 실력도 영 파이고, 도착했습니다. 앞으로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방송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캠핑 장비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